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팔월 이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삼백육십칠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당했으니 나도 곤욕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비가 내리는 새벽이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단잠을 깨고 제일 먼저 기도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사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와 복으로 우리의 심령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기뻐할 것 뿐이라고 찬양하였는데, 주님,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을 얻음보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복되고 기쁜, 기쁜 일인 것을 깨닫게 하옵시며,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예수님의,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쫓아가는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우리가 믿음대로 살기로 다짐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연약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구하고 따르는 것들을 우리 또한 쫓아갈 때가 많은 것을 고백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탐욕하며 또한 정욕을 쫓아 행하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탐욕과 정욕이 또한 그렇게 싹틀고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늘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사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구하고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심령을 굳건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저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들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다 맡겨드립니다. 주께서 우리를 가장 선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 앞길을 먼저 행하사 먼저 우리의 길을 이끌어 주셔서 가장 복되고 또한 만족스러운 삶으로 인도하신 줄 믿고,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분명해지는 귀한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아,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 라, 라고 어, 고백하는, 신앙 고백하는 제자들과 베드로와 제자들의 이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는 아, 너희가 복되도다, 너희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신앙 고백 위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신앙 고백 위에 또 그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교회는 엄청난 권세를 가지게 되는데, 음부의 권세, 즉 죽음의 권세도 이기지 못하고 교회를 이기지 못하고 교회는 천국 열쇠를 가지며 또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그런 권세를 교회는 가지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얼마나 강력하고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회의 권세는 예수님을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믿음을 통해서 주어 교회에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향한 제자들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후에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제 경고를 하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앞에 있는 이십 절 말씀을 보세요. 이십 절을 보시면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 말라고 경고하신 것은 이 사람의 오해를, 사람들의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실 구원자 그리고 왕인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들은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요 왕으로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기대한 그리스도, 그들이 바라는, 그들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리스도는 오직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구원자이고 정치적, 군사적 왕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로마 제국을 몰아내고 무너진 다윗 왕조를 다시 새롭게 세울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부른 것은 무너질 다윗 왕조를 세우실 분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처럼 오직 이스라엘을 위한, 유대인들을 위한, 또한 다윗 왕조를 다시 세우는 왕으로서, 정치적 군사적 왕으로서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그리스도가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단지 이스라엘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죄에 빠진 모든 사람, 모든 인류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로마 제국을 물리치는 정치 군사적 왕으로 오시지 않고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을, 당시 사람들의 오해를 막기 위해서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지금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제자들에게 경고하셨던 것이죠. 하지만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 후에는 모든 성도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세상에 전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누구든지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이렇게 이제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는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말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시면서 이 제자들에게는 그리스도가 앞으로 겪게 될 일들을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보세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예수님은 이제 곧 예루살렘에 올라갈 텐데 거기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이죠. 종교 지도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심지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삼 일 만에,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되리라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한다, 이것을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이것은 곧 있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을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앙 고백한 후에 비로소 이 사실을 가르쳤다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 것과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와 왕이 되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엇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어떤 권세를 가지신 왕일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줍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예수님 무엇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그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을 것입니다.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그가 우리의 구원자다라고 했을 때 무엇을 통해서 구원하는가? 그의 십자가 죽음, 그의 고난과 십자가 죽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권세를 가진 왕이신가? 어떤 권세를 가지신 왕인가? 예수님의 부활은 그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왕이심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기대한 것처럼 단지 로마 제국을 몰아내고 다윗 왕조를 회복하는 정도의 그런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온 인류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가장 강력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며 믿는 모든 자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그리스도, 진정한 구원자와 왕이 되십니다. 이처럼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시자 예수님이 자신이 이제 앞으로 당하게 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당하게 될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비로소 가르치, 가르치셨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베드로가 매우 과격한 반응을 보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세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였습니다. 여기서 이 항변하였다는 말은 굉장히 강력한 말이에요. 이거는 꾸짖었다는 말이에요. 꾸짖었다. 마치 어른이 어린아이가 잘못했을 때 꾸짖는 것처럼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었어요. 꾸짖었어요.
베드로가 방금 그리, 그리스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지금 베드로가 꾸짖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베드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며 왕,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베드로가 어떻게 꾸짖을 수가 있냐고요. 그죠? 이 말씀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었다, 이건 도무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이 베드로가 이처럼 과격한 반응, 뭐 제정신이 아닌 이런 반응을 보인 이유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자신이 곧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베드로에게 큰 충격을 주었는 것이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꾸짖는 정신없는 행동을 그 말씀 때문에, 그 충격적인 말씀 때문에 하게 된 것이죠. 지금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였는데 예수님은 내가 예루살렘에 곧 올라갈 텐데 내가 죽게 된다, 뭐 이거는 도무지 베드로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정신이 아니라 아닌 상태에서 막 예수님을 꾸짖는 거예요. 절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한 것이죠. 물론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한 것이죠. 어, 절대 우리가 예수님 죽게 내버려 두지 않을 겁니다. 제자들인 우리가 목숨을 바쳐서 예수님 지킬 겁니다. 그런 일 일어날 수 없습니다. 뭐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따르는 주님이 죽게 된다는데 그것을 뭐 가만히 에, 보고 있을 제자들은 에, 제자가 있다면 그건 뭐 그게 더 이상하겠죠. 그런데 이런 베드로를 향해 보이신 예수님의 반응은 더욱 놀랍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세요. 이십삼 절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탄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방금 예수님은 자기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베드로를 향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아, 너희가 복되도다, 너희는 하나님께 복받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베드로에게는 새 이름을 주시잖아요. 베드로라는, 원래 시몬이었는데 베드로라는 반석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곧바로 베드로를 향해 뭐라고 그래요? 사탄아 그랬네요. 사탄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것은 참으로 충격적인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 방금 전까지 하나님께 복을 받았던 베, 복받은 자라는 베, 복받은 자라고 말, 말했던 이 베드로가 사탄이 되어버렸어요. 사탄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어떻게 이렇게 금방 어, 하나님께 복받은 자에서 사탄으로 바뀔 수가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사탄이라고 불렀던 이유는 베드로가 믿음을 완전히 잃어버려가지고 진짜 사탄처럼 되었기 때문에 이 사탄아 이렇게 부르신 것은 아니었어요. 다만 베드로가 예수님께 드린 한 말, 그러니까 예수님께 꾸짖은 그 말이 사탄이 예수님께 한 말과 똑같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베드로가 사탄이 하는 말을 예수님 앞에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을 가장 막고 싶어했던 존재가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막으려고 하는 존재가 사탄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이 사건으로 자기가 멸망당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성령님께 이끌려 광야에서 사십 일을 이제 금식하셨는데, 그 금식한 후에 곧바로 사탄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잖아요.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 시험을 하는데, 이 사탄이 세 가지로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그중 하나가 뭐냐면, 나에게 절을 하면 세상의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나에게 절한, 절만 하면, 나를, 나에게 절하면 내가 세상의 모든 권세를 너에게 주겠다. 사탄은 세상의 임금 노릇을 하였으니까 내, 내 권세를 다 주겠다. 너, 이 말은, 이 사탄의 시험은 무슨 뜻이냐면, 너가 십자가 죽을, 십자가 고난을 받고 죽음을 당할 그럴 필요 없다. 그럴 필요 없다. 너가 왜 고난을 당하냐? 너 하나님의 아들 아니냐? 왜 이 땅에 와서 아무 죄가 없는 내가 십자가 고난을 당하냐? 십자가 죽음을 당하느냐? 그럴 필요 없다. 나한테 절만 하면, 나한테 지금 절하기만 하면 내가 너가 얻고자 하는 것을 주겠다. 너 십자가 길 갈 필요 없다. 나에게 절만 하면 모든 것을 곧바로 이룰 수가 있다. 이게 마귀의 시험이었어요. 이 사탄의 시험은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막기 위한 거예요. 예수님이 가시려고 하는 그 십자가의 길을 막고, 아니야, 그렇게 갈 필요 없어. 나한테 절만 하면, 사탄이 나한테 절하면 모든 걸 얻을 수 있어. 이게 시험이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에게 똑같은 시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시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실 때 예, 베드로는 꾸짖으면서 결코 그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십자가, 예수님 왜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죽는다고 그러십니까? 왜 고난을 받으십니까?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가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탄하고 똑같은 말을 하는 거죠. 사탄의 시험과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고난을 받고 싶어 할까요? 어떤 사람이 아무 죄가 없는데도 십자가 죽음을 당하려고 할까요? 이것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에게도 고난과 십자가 죽음은 결코 즐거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 유쾌한 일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아주 쉽게 그것을 물리쳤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 또한 사탄의 시험 앞에서 흔들렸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은 죄를 짓진 않으셨어요. 그러나 그 유혹과 시험을 받았을 때 흔들린 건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가능하다면 이 내게 이 잔을, 내게 있는 이 잔을 옮겨 달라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 십자가 죽음을, 이 십자가 고난을 옮겨 달라고, 너무나 고통스러우니까 옮겨 달라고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사탄의 시험 앞에 흔들렸어요. 십자가 고난 없이 그저 사탄에게만 절하기만 하면 세상을 주겠다라는 것이 얼마나 달콤한 제안입니까? 고난 받을 필요 없다. 십자가 질 필요, 죽, 십자가에서 죽을 필요 없다. 나에게 절만 해라. 그럼 내가 다 주겠다. 굉장히 달콤한 제안이죠. 이 제안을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과연 있겠냔 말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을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 베드로에게 시험을 받을 때도 단호하게 그 시험을 물리치죠. 예수님은 비록 고난받는 일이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을 기꺼이 선택하셨어요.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뜻을 순종하는 것이 가장 복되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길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길. 그래서 오늘 이후로부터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데 그 길 전체가 바로 십자가의 길. 더 넓게 보면 사실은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난 그 순간부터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시고 그 길을 걸으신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처럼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하십니까? 아니면 사탄의 제안을 따라서, 세상 사람들의 제안을 따라서 그저 편한 길로 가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 참으로 옳고 복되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의 길을 간 예수님은 결국 부활의 영광을 얻으시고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의 길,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은 비극으로 끝나지 않고 영광으로 결말을 맺었죠. 고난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그 결말을 영광스럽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이 험하고 위험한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의 끝이 승리이고 영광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 또한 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예수님이 가신 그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것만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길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분명히 믿고 오늘도 고난이 따를지라도 예수님처럼 순종의 길로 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은 험한 길이 앞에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고난이 사라지고 그냥 평탄한 길로 만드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힘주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고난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난의 길 끝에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기어이 얻는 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 삶에 놓여져 있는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우리가 피하지 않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그 길을 묵묵하게 끝까지 걸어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끝에 주시는 그 승리와 영광을 모두 얻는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제 곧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게 될 것을 가르쳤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결단코 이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꾸짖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향해 사탄아, 내 뒤로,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시험하는 자로다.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기꺼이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십니다. 그 길을 벗어나 편안한 길로 가라는 것은 사탄의 제안이고 사탄의 유혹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사탄의 제안, 유혹을 단호히 물리치시고 고난인과 죽음의 그 십자가 길을 묵묵히 걸어 가셨습니다. 그 길이 진정한 영광이고 승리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 새벽에 기도하는 저희들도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동일하게 똑같이 쫓아가기를 원합니다. 그저 세상 사람들이 가는 넓고 편한 길이 아니라 좁고 험하더라도 그 끝이 생명, 그 끝이 승리이고 영광인 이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삶 가운데 십자가 고난이 있습니다. 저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 불편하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들, 희생해야 되는 일들이 있는 길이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저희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예수님처럼 묵묵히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끝까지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길 끝에 있는 부활의 영광, 영생, 생명, 승리, 영광을 얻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성도들은 편하고 넓은 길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십자가 고난의 길일지라도 예수님이 가셨기에 그것이 옳은 길이에 길이기에 서로를 격려하며 응원하며 함께 그 길을 가는 자들이, 사람들이 저희인들, 저희인 줄로 믿습니다. 서로를 권면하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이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은곡교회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합기는 우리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수술을 받고 회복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치유 중에 있는 우리 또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찾아가 주시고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사 속히 그 육신이 깨끗함을 입고 건강하게 되어 함께 나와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귀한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육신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러 가지 고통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막중한 스트레스와 우울증과 또한 그 마음의 슬픔과 또한 염려와 근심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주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안을 그 심령 가운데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묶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풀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옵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기도를 통해 더 친근히 하는 복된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